오, 산불. 흐흐흐, 이건 이용해 먹을 수 있겠어. 크크. 산불 피해 지원해줄까? 대신 마은혁 임명하고 윤석열 심판해라.
산불 피해 지원 TF를 구성해 산불 진압과 이재민 지원, 피해 복구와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한덕수 총리에게도 촉구합니다. 헌재 결정에 따라 즉각 위헌 상태를 해소하고 국가 재난 극복에 힘을 모읍시다. 국회가 헌법재판관을 선출 동의안을 가결한 지 오늘로 92일째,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이 위헌이라고 결정한 지 29일째입니다. 한덕수 총리 스스로 헌재 결정을 존중하고 따라야 한다고 말해놓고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거부하는 것은 명백한 모순입니다.